いらっしゃい、先生。何か手伝うことはあるかしら。このドレス、先生が選んでくれたんだね。すごく綺麗だけど、やっぱり私には。え、よく似合ってるって。何を言ってるの、先生。最近は、ピアノの練習をしてるの。久しぶりに風紀委員の業務以外に打ち込んでるから、ちょっと新鮮かも。ドレスを着ると、ちょっとだけ背筋が伸びるの。だからなのかな。いつもより少しだけドキドキする。ドレスを着てても私は私。今日も先生の仕事を隣でサポートする。だから、逃げちゃダメよ。厳しいけど、やっぱりヒナは可愛いって。本当に何を言ってるの、あなたは。そりゃ、嬉しいけど、でも、もう。あ、先生、ここよ。え、ん、かわいい。あ、ありがとう。その。
게헨나 학원 소속 선도부장 소라사키 히나. 선생님이 골라준 드레스를 입어 봤는데 어울리려나? 어서와, 선생님. 뭔가 도와줄 일이 있을까? 이 드레스 선생님이 골라준 물건이었지? 굉장히 예쁘지만 역시 나에게는 잘 어울린다고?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, 선생님? 최근엔 피아노 연습에 힘쓰고 있어. 오랜만에 선도부 업무 이외에 몰두하고 있어서 좀 신선한 기분이야. 드레스를 입으면 조금 등을 펴게 돼. 그래서일까? 평소보다 좀 더 두근거려.
드레스를 입어도 나는 나. 오늘도 선생님의 일을 옆에서 서포트할게. 그러니 도망가면 안 돼. 엄하지만 그래도 역시 히나는 귀엽다라니. 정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, 당신은. 그야 기쁘긴 하지만 그래도 아이 참. 아, 선생님, 여기야. 어? 어? 귀엽다고? 고마워. 그게...